테슬라가 가야 시장이 간다. 팀장님, 도대체 하루에 테슬라 영상 몇 편을 올리는 거예요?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린 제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 이 영상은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서부 시간으로 1시 39분 화요일. 여러분 다음 주 Thanksgiving 연휴 이제 이번 주까지만 고생하면 돼요. 응? 애프터장이 지금 한창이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테슬라의 애프터장의 모습이거든요. 애프터장에서도 잘 가죠. 자, 특별히 이번 영상은 테슬라 탑승 기회를 놓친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될 거고요. 변함없이 1부, 2부로 진행이 될 건데 2부는 어저께 제가 CPI 발표를 앞둔 사냥의 실전 매매법 알려드렸잖아요. 멤버십 영상에서. 그거 제가 좀 보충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우주여행 멤버십 단톡방을 만들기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이 무엇이 필요로 하는지를 아니까 눈높이에 맞출 수가 있어. 자, 다시 돌아와서 속상하시죠? 테슬라가 이렇게 갈 줄 알았으면 오늘 6.12%나 갔고 애프터까지 합치면 거의 7%까지 가고 있거든요. 아, 어제 살걸. 정말 속상하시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200불 밑에 있었는데 아, 그때 살걸. 속상하시죠? 팀장님은 안 속상하냐고요? 아니, 저는 안 속상한데요. 테슬라 없잖아요. 네. 오늘 샀다 팔았죠. 아, 자꾸 이렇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지 샀다 하지 말고 좀 지그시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싫은데요. 왜요? 리스크 관리. 웬 리스크 관리? 자, 여기 동그라미 친 거 보이시죠? Market Liquidity. 아, 좀 발음이 어려운데 이게 한국말로 유동성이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같은 시장을 딱 보면 물론 CPI가 잘 나왔기 때문에 잘 갔지만 야, 바이든 어? 간만에 자, 입이 귀에 걸리겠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 귀에 걸리냐면 역시 뒤로 돈 풀기를 잘했어. 효과가 나타나는군. 여러분, 시장에 돈이 없으면, 즉 유동성이 넘쳐나지를 못하면 오늘같이 CPI가 잘 나와도 갈 수가 없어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가요? 효과가 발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유동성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 괴물 같은 녀석이에요. 미주놀이 큰 그림의 추세를 하방으로 잡고 있어도 종목을 갖고 있지 마라 라고 하는 이유는 이 유동성의 무시무시한 파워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유동성은 비트코인을 몇 년 전에 한때 6만 불까지 쳐올렸던 녀석이고요. 유동성은 2020년 코로나 장세 때, 그렇죠. 유동성은 2021년 2월 게임스탑 그 밈 주식 사건 때 400%. 유동성은 드왁 트럼프 그 주식을 하루에 500%, 1000% 가게 만들었다. 유동성의 힘을 여러분 결단코 무시해서는 안 돼요. 시장이 지금 유동성이 넘쳐나거든요. 때로 유동성은 숏 스퀴즈를 지속적으로 유발시켜요.
오늘 제가 좀 목이 쉬었잖아요. <clears throat> 오늘 A반하고 장시간 동안 라방경 수업을 좀 했거든요. 재미있는 실험을 좀 했습니다. 뭐냐면 테슬라 1분봉을 딱 띄워놓고 딱 바라보고 있으면 막 올라가는 거예요. 70. 그럼 이제 막 아, 진작 살걸. 그럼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려올 거야. 내려올 거야. 좀 있으니까 또 테슬라가 쫙 내려와요. 여기 좀 보이시죠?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그럽니다. 이제 사봐, 사봐. 네. 못 사요. 왜? 더 내려올 것 같으니까. 그러다가 또 좀 있으면 또 쫙 올라가요. 그러면 아까 사라 그랬잖아. 괜찮아. 또 기회가 와. 기회 안 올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또 쫙 내려와요. 자, 기회 왔다. RS 30 사봐, 사봐. 또 못 사요. 그러니까 사, 못 사. 살걸. 기회 또 올 거야. 사, 못 사. 왜 못 사냐고요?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또 올라가잖아. 아, 아까 살걸. 또 내려와. 또 사, 못 사. 아, 살걸. 사! <laughs> 또 못 사. 아, 아까 살걸. 이러다 하루 끝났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주식 창에 1분봉, 10분봉, 1시간봉, daily봉, weekly봉, monthly봉, yearly봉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축소판이에요. 축소판. 축소판. 응? 왜 사라고 하는데 못 살까요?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올라가고 나면 후회하죠. 왜? 아, 이때 샀으면 얼마 벌었을 텐데. 그럼 제가 얘기합니다. 지나고 나면 또 내려올 거야. 또 내려오는데 또 못 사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무서워서. 그쵸? 겁쟁이라서가 아니라 그게 바로 유동성의 힘 때문에. 유동성의 힘. 이 유동성의 힘 때문에, 유동성 때문에 뭐 올해 산타랠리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산타랠리가 된다면 유동성의 힘 때문이겠죠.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비정상적 유동성 자금이 시장에 너무 많이 지금 풀려있기 때문에 제가 좀 지난 다음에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애프터장에서도. 그래서 주식은 뭐다? 우리 공부하면서 합시다. 주식은 그래서 buy the dip을 해야 되는 거예요. Buy the dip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렵죠? Buy the dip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아세요? 공부하셔야지 돼요. 주식의 공부라고 하는 거는 실전에 대한 감 플러스 강인한 멘탈이, 강인한 멘탈이, 강인한 멘탈이. 오해하지 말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직장 생활을 한 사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간 사람, 대학원을 간 사람. 지금 요즘 얘기하는 건 미국은 대학원을 놀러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런 거 말고 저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안 가고 바로 직장에 뛰어드는 사람들, 뭐 공부는 내 머리가 아니야. 대학 4년이 그 사람 눈에는 보통 대학생들이 돈이 없잖아요. 옛날 얘기예요, 지금 말고. 근데 대학 졸업하고 취업을 딱 하면 회사에서는 대졸자와 고졸자의 첫 월급도 차이가 나고 성장성이 limit이 닫혀져 있죠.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제가 그냥 예를 쉽게 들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 가운데는 아, 좀 쓸데없는 얘기 빼고 좀 핵심적인 얘기를 하세요 하는 분들 있죠. 딴 채널 가라니까. 딴 채널 가라니. 아직 저의 이 고차원적인 이 수업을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FOMO 얘기 그만해요. 지겨워 죽겠어요. 라고 하는 사람 보면 FOMO만 하더라고. 지겨운 게 아니라 아직도 FOMO에서 못 벗어나는데 자기는 다 알고 있다는 거대한 착각. Buy the dip, 주식은 떨어질 때 사는 겁니다. 수도 없이 들었지만 왜 안 되죠? 공부의 양이 안 채워져서 그래요. 실전의 양이 안 채워져서 그래요. 이제 곧 FOMO 시장이 내일 PPI 발표에서 또 잘 나오고 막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엄청난 FOMO 마켓이 접어들 거예요. 저는 FOMO 마켓에는 또 FOMO 마켓에 맞는 사냥을 합니다. 엄청난 FOMO가 시작이 될 거예요. 왜냐? 시장은 지금 대안이 없어요. 많이 들어보죠? TINA. There's no alternative. 대안이 없어요. 시장에 돈이 갈 데가 없어요. 다시 주식시장으로 굴러 들어오고 있어요. 결국 우리가 떨어질 때 주식을 살 수 있는 것은 그 종목, 매크로, 전 세계에 대한 국제정세에 대한 본인만의 들어서가 아니라 깊이 있는 공부가 될 때만이 가능한 일이에요. DUI라고 있어요. 미국에서. 음주운전. DUI에 걸렸다 하면 음주운전하다 걸렸다는 거예요. 한국도 음주운전하다 걸리면 요즘은 뭐 큰 코 다치는데 미국은 한국보다 몇십 배, 거의 뭐 인생 끝난다 보시면 돼요. DUI 걸려가지고 면허 취소되고 뭐 변호사 사고 막 한국 돈으로 막 정말 몇 천만 원, 몇 억 써야 돼요. 정말 무섭죠. 근데 문제는 미국은 한국보다도 참 음주운전을 많이 해요. 왜냐면 대중교통이 발달돼 있지 않아가지고 차를 가지고 하니까 이게 <laughs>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코리아타운 같은 데는 좋죠. 택시나 이런 게 많으니까. 근데 이쪽 오렌지 카운티만 봐도 쉽지가 않아요. 주식은 습관입니다. 주식은 습관입니다. 자꾸 FOMO하고 상투하고 <clears throat> 누군가로부터 들어서 하는 뇌동매에 빠지게 되면 그 습관, 그거 고치기 정말 힘듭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이거 현시간부예요. 현시간부 여러분 보세요. 이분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자, 제가 이 영상을 만들려고 딱 키니까 요 박스권에 딱 갇히더라고. 제가 고민 많이 했어요. 아, 이거 스탑하고 사냥 한번 더 할까? 박스권에 한번 갇힌다라고 하는 거는 에너지를 모아가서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에이, 놀라지 마세요. 몇 프로야? 0.52. 그럼 이제 제 시드로 하면은 딱 여기서까지 500불 버는 거거든요. 딱 10분 만에. 하지만 제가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선물하는 거예요. 선물. 따라 들어가면 안 돼요. 분명히 여기 또 물린 사람이 있다니까. 응? 여기서. 그리고 땅을 치겠지. 어떤 땅? 아씨, 왜 내가 들어가면 꼭 꼭지야. 들어가면 꼭지가 아니라, 응? 바보 아니야? 꼭지 때 들어갔잖아. 안 보여? RSI가 얼마야 여기가 지금? 85. 85에 롱 잡는 게 미친 거지. 아, 여러분한테 미친 게 아니라 저도 그런 적이 있으니까. 자꾸 이것만 보니까 그렇지. 이것만. 이거 보면 안 된다니까. 같이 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 아니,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속상하지 마세요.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옵니다. 전인건에 돌고 돌고 또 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응? 오늘 하루 종일 A반하고 재밌게 했다니까요. 테슬라 내려옵니다. 팀장님 언제 내려와요? 그건 모르죠. 무당도 아니고. 내려옵니다. 왜 내려오냐고요? 여러분, 이 갭을 안 메꿀 것 같습니까? 어? 그리고 오늘의 이 반 보세요. 오늘 시장의 급등은 이거는 좀 양아치 급등이라고 하죠. 이렇게 올라가서 안 내려온 적이 없어요, 여러분. 응? 그렇다면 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가 분명히 지난번 테슬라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지난번 테슬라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볼까요? 테슬라의 본격적 상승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추세 이 자리에서 나온다고 그러고, 이게 지금 테시간 영상에 뭘 제가 번호 다 붙이는 거 아시죠? 응? 자, 11일 전에 테슬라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됐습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오늘 그게 증명되는 자리였어요. 팀장님 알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였네, 여기. 요때 영상 얘기한 거. 그러면요, 알았죠. 본격적인 상승. 본격적인 상승. 저는 오늘 테슬라, 예, 오늘 같은 날은 쇼치면 안 되죠. 롱 쳐서 많이 먹었죠. 테슬라라는 종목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얘는 갭을 메꾸는 아이예요.
제가 어느 학생한테 너 FOMO 하는 것 같아 그랬더니 저 FOMO 아니에요. 너 하는 것 같아. 아니에요. W자 우상향 매매법을 해봐. 그거 다 아는 거잖아요. 근데 너 그거 안 하잖아. 알아요. 그건 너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안다니까요. 모르는 거야. 근데 왜 안 해? 모르겠어요. 모르니까 안 하는 거야. 안다는 착각에 빠진 거지. 제가 무슨 말장난하는 게 아니라 테슬라는 갭을 메꿔요. 아, 색깔이 좀 그렇다잉. 이 색깔 봅시다. 테슬라는 반드시 갭을 메꾸는 아이예요. 오늘 이 갭을 메꾼 거죠. 보세요. 테슬라는 갭을 안 메꾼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다 메꿔요. 이 갭도 결국은 내려와서 메꿨죠. 그럼 팀장님 이 갭은요? 아, 메꾸죠. 내려온다고요? 네. 테슬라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내려온다니까요. 언제쯤이요? 그건 모르죠. 근데 그리 오래 가지 않아. 일단 이것만 봐도 알잖아요. 딱 이것만 봐도 알잖아요. 물론 아직 이만큼의 룸이 남아있긴 하죠. 사이버 트럭 나오면 내려올려나? 내려올 수 있죠. 이제 호재의 빨이 끝났으니까. 테슬라의 본격적인 상승은 전기차 시장의 마켓이 함께 움직일 때예요, 여러분. 그리고 테슬라가 실적을 내어줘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그럼 오늘 들어온 이 거래량 무엇을 뜻하느냐? 단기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들어온 단기 상승, 스윙 매수라고 보시면 돼요. 스윙 매수. 얘네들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 빨간 애들. 오늘 장에 그대로 등장했어요. 얘네들이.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얘를 새벽부터 지켜봤거든요. 새벽부터 지켜봤어요. 했더니 아, 보세요, 여러분. 얘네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밑에 이거 보세요. 얘네 안 사라졌다니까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 프리장 안 사라졌다니까요, 여러분. CPI가 잘 나오고 그렇게 강하게 출발했는데 본장 시작되니까 밀어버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대박. 응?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오늘 마이클 버리가 40% 쇼 쳤다가 손절했다고 지금 트위터에 떴던데 왜 손절했을까요? 둘 중에 하나죠. 자기의 손절매 기준을 벗어났기 때문에 한 거일 수도 있고, 단기적인 이제 강한 랭등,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얘기했잖아요. 저희 뇌피셜임을 감안해서 시장에 강한 상승이 한번 올 것 같다. 그거에 대한 걸 직감적으로 느끼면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숏을 친 거겠, 이제 손절한 거겠죠. 그렇다고 버리가 여러분 숏 청산하지는 않겠죠. 기회를 다시 잡겠죠.
이해하셨어요? 내려옵니다. 내려온다니까요. 팀장님 내려오면 다시 한번 가르쳐주면 안 돼요. 어허! 자꾸 그렇게 주식을 누굴 기대하면 안 되죠. 그럼 팀장님 믿고 여기 지금 저 이제 쇼쳐요. 여기 들어갈 내려오니까. 어허! 그래도 안 되죠. 나 원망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본인만의 매매 원칙을 잡아가라니까요. 어렵죠. 근데 그거 하셔야 돼요, 여러분. 보세요. 이 갭 메꿨죠? 이 갭 메꿨잖아요. 그렇죠? 이 갭 메꾸로 이 갭을 여기서 메꿨죠? 이 갭. 테슬라는 한 번도 갭을 안 메꾼 적이 없어요. 이게 메꾸로 내려온다니까요. 마치 내려오기를 바라는 사람 같아요. 어허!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봐야 돼요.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근데 여러분이 한 가지 기억할 건 뭐죠? 포모하면 안 돼요. 아까도 말한 Market liquidity. 아, 발음 안 좋네요. Market liquidity. 아, 다시 한번. 이런 거는 공부 차원에서 자, 구글. 아, 이거는 <laughs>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아우, 창피해. 제가 지금 방금 뭐 얘기했냐고요?
Market liquidity.
이 발음 들으셨어요?
Market liquidity.
Market liquidity. 아닌데요?
Market liquidity.
Liquidity, liquidity. 아, 죄송합니다. 귀한 시간에. 언제 내려온 주식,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린이인가 아닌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팀장님, 이 종목 내일 가요, 안 가요? 팀장님, 언제 내려와요? 항상 언제 올라요? 언제 내려요? 이 언제가 여러분의 주식 궁금증의 제 첫 질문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초주린이야. 아니, 주린이도 아니야. 그거는 신생아야. 뱃속에서 태어나기도 전에 정자난자라고 보시면 돼요. 아셨죠? 묻지 마세요. 그런 거. 그걸 알면 제가 유튜브 안 하고 있겠죠. 사채 이제 빌려다가 제가 다 때려 받겠죠. 내려옵니다. 그때 꼭 잡읍시다. 미주놀을 구독하시면은 알려드릴게요. 또 한 가지, 우주여행 멤버십 가입하시잖아요. 오늘 대박 잡으셨다니까요. CPI 사냥 보충 영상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힘내시고요. 구구절절 여러 가지 사족 너무 많이 달아서 미안해요. 다음에는 쌈박하게 엑기스만 쏠게요. 고맙습니다.